안녕하세요, 쌤.
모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0명. 공명. 아, 너무 좋다. 자, NCT 2018 때는 공감. 그 다음에 NCT 2020 때는 공명.
2018에서 음악을 통해 공감을 나눈 멤버들과 시즈니들이.
여러 유닛들이 아주 다양한 활동들을 한다고 하니까 기대가 엄청 되지? 그게 포인트예요. 그리고 파트 1 앨범은 자, 총 12곡이 담겨 있어요. 다양한 곡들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적어도 편안한 마음으로 딱 그냥 오, 그거 참 기대되는데? 엄청 기대되는데 이거. 아, 끝까지 잘 들어줘서 고맙고 모두.